감사합니다. 이십일 세기 이천 년 첫 해, 첫 달, 첫 시간을 맞이해서 오늘까지 산 생애보다 남은 생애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새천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인서 십사 장 오 절부터 십이 절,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히브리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고 살자 하는 제목하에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동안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 사회와 민족, 국가, 세계는 우주적인 어떠한 종말이 온다 해도 절대 안심하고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역사상에 나타난 참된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존과 번성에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천년, 이천년도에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고 살자, 이 놀라운 음성은 이천 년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에 들려주시는 축복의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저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의 종 바울을 통해서 로마에 있는 모든 신자들을 향해서 전해주신 성령의 음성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간절한 바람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들을 향한 성도의 집회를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제시하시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로마인서 십사 장 육 절 말씀 볼 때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님을 위하여, 먹는 자도 주님을 위하여, 먹지 않은 자도 주를 위하여, 그렇게 기록되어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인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볼 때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 고백한 이후로 우리의 모든 영육간의 생활이 먹어도 일을 해도 어떠한 무수한 환난을 당해도 또한 말할 수 없는 눈물겨운 고생을 당해도 주를 위해서 중심의 마음이 흔들림이 없이 변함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살아왔습니까? 당시 로마 교회 안에 신자들 가운데는 믿음이 약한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병든 자가 많이 있어서요. 그래서 약한 자들과 강한 자들 사이에 절기 문제와 음식 문제를 인해서 약간의 의견이 달랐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볼 때 이 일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지시를 받고 각각 자기 신앙 양심의 원리를 쫓아 행동할 것이로되, 로마 십사 장 오 절 말씀 볼 때 그 중심과 목적은 주 예수를 위하여서 일치하야 한다고 바울은 눈물겨운 주님의 뜨거운 믿음의 사랑을 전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일치! 이 사실에서 오늘 우리는 세상의 목적으로서, 세상의 목적으로서, 또한 생사의 목적으로서 예수님이 절대 필요하고 있습니까? 우리 중심의 마음 뜨겁게 믿음으로 예수를 모시고 있습니까? 부부생활도 자녀교육도 사업도 집안 살림도 부모 공경, 또 친척 친구 만났을 때, 어떤 모임에 갔을 때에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뜨겁게 중심으로 모시고 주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은, 주님의 뜻이라면은 다 주 안에서 만나야죠. 주님을 제쳐놓고 부모, 주님을 제쳐놓고 사업, 주님을 제쳐놓고 친구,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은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사의 목적, 세상에 사는 목적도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시대, 모든 장소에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필연적으로 예수님에게 예택 속하여 있는 것입니다. 필연적으로 예수에게서 우리 출생했습니다. 필연적으로 예수 안에서 꼭 살아야 됩니다. 필연적으로 예수 안에서 먹고 마시고 입고 하나님 나라 갈 때, 부름받을 때 세상에서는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 죽음도 주 안에서 필연적으로 예수에게 가도록 하나님께서는 확정해 놓았다는 것을 저희들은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야말로 우리에게 필연적인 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꼭 필요한 분입니다. 자나 깨나 이 세상에 있으나 하늘에 가도 예수님은 꼭 필요하신 분입니다. 예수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거룩하고 영광 받으실 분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목적이 될 수가 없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저나 여러분 자신들은 절대 목적이 될 수가 없어요. 이 다산 때문에 싸울 필요 없습니다. 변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중심으로 와 계신다면요, 그분 통해서 봐야 되고, 그분 통해서 들어야 되고, 그분 통해서 말을 해야 되고, 그분 통해서 손에 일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 십사 장 칠 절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 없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 명심하세요. 자기를 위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산 자 하나도 없다. 예수 안에 산자가 된 사람은 자신의 실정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존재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말씀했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이야. 죄와 허물로 하나님을 너무 멀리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과 과거를 똑똑히 알아야 돼요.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말씀 볼 때 우리가 예수 밖에 있을 때는 자신의 주인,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원수 사단 마귀입니다. 옛뱀들이에요. 말할 때마다 입만 벌리게 되면 거짓이 나오고 자신을 돌아볼 때 죄밖에 없습니다. 무덤을 안고 살아왔어요. 즉 사망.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말씀 볼 때 자신을 위하여 죽는 자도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사의 근원이나 생사의 목적이 이미 자기 것이 못됨을 우리는 깨닫고 알고 이십일 세기 새해 칠 년도에는 그러나 갈 때까지 우리 중심에 믿음으로 뜨겁게 예수를 모시고 주님을 통해서 생활의 목적을 삼아야만 되겠습니다. 성도가 된 후부터는 자신에게 자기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똑똑히 알아야 됩니다. 이웃이 싸움을 볼 때 내 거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왜 야단들이야? 우리 성도는 이웃을, 이웃을 싸우는 걸 볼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이나 삼십 절 말씀 볼 때 주님 안에는 지혜, 지혜, 지혜의 신이 있다고 했습니다. 의로움도 있고 구속도 있고 거룩함도 있고 여러분들이 사는 것은 전적으로 주님만을 위해서, 자식을 낳는 것도, 자식을 기르는 것도, 자식을 바라보고 일류 명문 학교에 보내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철두철미한 믿음의 사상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믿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그 그러한 아들, 딸들이 하나님께서 가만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한번 돌봐주시면은 사람이 백 번 걱정, 염려하는 것보다 더 축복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이나 내 자신은 유한적이야. 아침에 안개입니다. 풀끝에 이슬입니다. 이슬. 아궁에 불 떼면은 불뚱에 사라지는 연기에 지나지 않아요. 세상에 우구하는 자, 잠깐 붙어 사는 자입니다. 언젠가는 떨어져야 돼. 떠나야 됩니다. 사람의 존재는 잊지마도 못하다고 했어요. 오죽했어야 구약성경 여기서 말씀 볼 때, 사장 말씀 볼 때 하루살이한데 밟혀 죽은 인생들이야. 하루살이한데 그냥 밟혀 죽은 인생들이야. 그 자신은 유한적이야. 가변적이고 일시적이야. 일시적. 잠깐. 그게 우리는 피조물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예요. 창조의 신이 되시죠? 창조주. 생명의 주가 되시고, 구원의 주가 되시고, 영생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까지, 천국까지 이끌어주신 참된 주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고 이십일 년도에는 딴 데 바라보지 마세요. 오직 오늘 주시는 말씀의 제목만 따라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고 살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같은 형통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볼 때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모든 성도들의 생사의 목적이 예수에게 와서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모든 성도의 목표와 목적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거. 한 분뿐이라는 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모든 성도의 개인과 가정과 교회 중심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고 나가나 들어오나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의 목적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첫째, 이미 우리는 주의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속량받은 백성, 죄사함받은 백성, 로마 팔 장 일 절 이 절 이 말씀하더라 성령과 생명의, 생명의 법이 우리 모든 죄에서 사망에서 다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에게 있다면 영생 복락밖에 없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무덤이 없는 종교입니다. 생명의 종, 종교예요. 하나님과 우리한테 약속이 뭐, 무엇이겠습니까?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볼 때 영원한 생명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십사 장 팔 절 하반절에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내 우리의 삶도 우리의 죽음도 주님이 맡아서 처리하고 관리하고 보호 인도하고 있다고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금세도, 나의 마지막 죽는 날도, 그 후에 될 일도 주님 자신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다 해결하여 당신의 완전 소유로 처리해버리기 때문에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 봐도 주와 함께 십자가 못 박아 죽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고 했어요. 이천 년도 세계는 반드시 하나님의 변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하나 없으면 망하는 거예요. 믿음이 충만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칠 장 말씀 볼 때 스데반이 집사를 비롯한 그 일곱 집사 보세요. 말씀에 충만하죠. 은혜가 충만하죠. 성령이 충만하죠. 돌탱에 맞아 죽는 순간까지 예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을 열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봤습니다. 주 안에 있었던 사도 바울 보세요. 끝까지 어떠한 괴로움과 고난과 환난, 핍박, 억울함을 당해도 낙심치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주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삶의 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삶의 주체가 누구냐? 예수님밖에 없다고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그대로 고백하세요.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또 알 필요가 없어. 주님의 십자가만 자랑한다고 이렇게 자식들한테도 가르치세요. 그 가정 축복이 떠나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과 주가 되십니다. 다음에는 예수님만이 부활의 주가 되기 때문에 로마 십사 장 구 절 말씀 볼 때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죽음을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영광의 승리의 부활을 하셨습니다. 주님의 죽음이 우리의 죽음이에요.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믿는 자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이천 년 새해 첫 달 첫 시간을 맞이해서 주실 말씀 잊지 말고 오직 세상에 잡다한 소리가 얼마나 많이 들려옵니까? 나라 안팎에 얼마나 요란합니까? 정치, 경제, 문화, 종교 각 분야에 속이 시원하고 마음이 편안한 그런 소리가 귀에 들려옵니까? 전부 다 죽음의 소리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걸어가는 괴로움의 한숨의 소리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에서만이, 신구약 성경에서만이 참 편안과 생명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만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신구약에 기록된 모든 축복이 바로 여러분 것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